네, 안녕하세요. 반입니다. 아, 오늘 오전 아홉 시 사십이 분이고요. 어, 일단은 비트가 지금 며칠째 지금 하방, 아, 하단으로 내려오고 나서 며칠째 지금 횡보 중인데, 어제 새벽에 살짝, 음, 지금 빔을 쏴서 좀 올라와 있는 상태예요. 살짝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 일단은, 어, 큰 봉으로 먼저 볼게요. 이거 네 시간 봉인데 좀 지저분하죠. 네 시간 봉인데 일단은, 어, 요 하단 깨졌을 때, 여기 깨졌을 때는 전 계속 하방을 본다 그랬어요. 여기 깨졌을 때 그 위치가 한 시간 보면 여기거든요. 음, 여기 십오 분 보면 좀 더 정확하겠는데 요 부분인데, 요거 제가 표시해드렸죠. 여기 패럴채널 하단 깨질 때 숏으로 보겠다고. 그래서 저는 그 전에, 어, 이팔칠공 몇, 칠공, 이팔칠공이 여기서 숏을 들고 있던 거를, 어, 여기서 한 오 일 만에 날렸습니다. 그래서 날리고, 그래서, 어, 여기, 여기서는 비트 안 잡고 여기선가 비트를 잡아서 롱 잡고 있던 거 요 부분 어디서 날리고요. 어, 그리고 지금은 비트 포지션은 없고 alt만 지금 두 개 들고 있습니다. 롱으로 들고 있고, 근데 큰 추세로는 저는 아직은 하방으로 보고 있어요. 지금 상방으로 완전히 돌파가 되고 눌리거나 그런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지금 하방으로 보고 있고, 그리고 음, 네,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어제 이제 무빙 자체가 요 채널 지금 요게 하단 이은 채널인데, 요 하단 이은 채널에서 일단은 상승분이 나와줬죠. 이렇게 상승분이 나와줬는데 여기서 일단 다이오가 살짝 걸린 상태고요. 걸린 상태여서 지금 하락을 주고 이 중단에서 지금 비비고 있는 상태예요. 근데 이게 중단과 지금 이백이십사 일선 이렇게 붙어 있죠. 음, 십오 분봉에서 제가 이백이십사 일선 되게 중요하다고 했는데 뚫고 나서 빠졌다가 재차 다시 올라와 줬어요. 그래서 지켜주려고 하는 모습이 좀 보여져서, 어, 이 중단, 패럴채널 중단과 이이사를 지켜주면 상단까지는 한 번 더 가지 않을까라는 개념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는 불확실해서 타진 않고 alt만 지금 두 개 지금 진입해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alt는 사실 어제 비트가 오르기 전에 이거 어차피 지난 거니까 공개할게요. <clears throat> 네, 요거 저희 신규 방에는 제가 공유를 해드렸어요. 신규 방에는 제가 공유를 해드렸고, 어, 여기서 비빌 때 어제 제가 진입을 해서 지금 요렇게 올라온 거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스무 배 쳤고 지금 약 한 백사십, 백삼십 퍼센트, 백사십 퍼센트 수익 정도 수익 될 거예요.
음, 한 백삼십 퍼센트 되겠네요. 수익에서 요거랑 아까 제가 공유, 저희 방에는 공유 따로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어, 이게 지금 일단 저는 요거를 들고 있는데 이거 지금 진입한 지 얼마 되진 않았어요. 어차피 영상이 좀 이따 올라가니까 제가 그냥 공유해드리면, 이게, 어, 이제 여기서 엄청나게 매도세가 터져가지고 쭉 빠질 줄 알았어요. 엄청 쭉 빠지고 지금 털고 나간 것 같긴 해요. 세력이나 고래가 털고 나간 것 같은데, 그러고 나서 이제 구름이 점점 얇아졌다가 처음으로 여기서 돌파 시도가 나왔는데 실패했죠. 두 번째 나온 것 같아서 제가 여기서 소량 들어가고요. 육십일 선 부근에서 소량 들어가고 지금 밑으로 빠질 때 좀 더 들어갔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연두색 부분은 평단이에요. 평단이고, 근데 이거는 테스트 물량만 좀 들어가서 큰 물량은 아니고, 어, 하단 정도 볼린저 이거 보이시죠? 이 볼린저까지 내려오면 한 번 더는 들어, 한 번 더 들어갈 생각이에요. 근데 저점을 만약에 이탈한다 그러면 거기서는 손절할 생각입니다. 네, 그래서 요거는 일단 테스트로 이번에 한 번, 두 번 들어갔고 여기까지 세 번째 들어가서 만약에 여기서 저점 이탈하게 되면, 어, 아예 손절할 계획입니다. 지금 이렇게 두 개만 들고 있어요. 네, 두 개만 들고 있고 <coughs> 사실 요런 애들은 비트의 무빙이 되게 중요해서 지금 이 상황에서 만약에 비트가 이이사를 지키지 못하고 떨어지면 요런 아이들은 바로 여기가 깨지겠죠. 음, 그 다음에 얘네, 얘네 같은 경우는 이제 비트보다 훨씬 종목이 센 종목이라 아마도 뭐 요런 하단 부분까지 내려오겠죠. 육십일과 백십이가 모여있고 볼린저 하단도 여기 있고, 대신 양구름이기 때문에 내려오면 이이사 아니면 여기에서는 한 번씩은 걸리겠죠. 네, 그런 개념으로 아직은 홀딩 중입니다. 반익절 두 번 날려서 물량은 지금 이십오 퍼센트만 갖고 있고 나머지는 다 날려, 어, 수익을 해놨습니다. 뭐 칠십오 퍼센트인가 한 번 더 날리고 백 퍼센트 좀 넘었을 때 한 번 더 날렸어요. 그래서 지금 물량은 처음 진입 물량의 이십오 퍼센트만 지금 가지고 있고요. 네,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아, 그리고 스와이프가 이게 어저께 여기서 한번 빔을 쌌죠. 제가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거래량이 완전히 그냥 뭐 바닥 기다가, 사실 긴 건 아니에요. 왜냐면은 이게 없을 때는 거래량이 터져 있었거든요. 이런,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조금씩 있었거든요. 근데 이 거래량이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에 지금 안 보이는 건데, 저는 이런 거래량이 들어오는 코인들을 이제 알람이 울리기 때문에 이제 어쨌든 이런 거래량이 터지면 이런 장대 양봉이 나오는 걸 확인하고, 음, 저는 캔들 중앙 매매를 시도해요.
캔들 중앙 매매랑 뭐 여기 이쯤이 되겠죠. 그리고 그다음에 어, 볼리, 어, 저기 피보나치 찍어서 삼십팔이랑 영 점 오 요런 식으로 요런 데서 이제 한번 try를 하거든요. 근데 요거는 아쉽게도 삼십팔이만 콕 찍고 그냥 올라갔어요. 그래서 제가 사실 이쯤에다 걸어놨는데 요건 안 사져서 좀 아쉬워하고 있었습니다. 어제 따로 말씀은 안 드렸고, 그래서 요런 걸 한번 켜서 가지고 가면은 이런 무빙을 하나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반드시 요런 거는 좀 하는 편이에요. 제가 업비트에서도 말씀드렸고 일반 선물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어, 매매가 너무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요런, 어, 장대 양봉이 나왔을 때, 거래가 터졌을 때 최근 봉에서, 어, 캔들 중앙 매매나 뭐, 어, 피보나치의 영 점 오나 삼십팔 매매 같은 거 있잖아요. 이게 되게 쉽거든요. 그리고, 어, 순간적으로 매매해야 되는 것들도 아니고, 어, 지정가 걸어놓고 손절도 걸어놓으면 돼요. 대신 이제 손실 날 확률도 있지만 내가 슬-, 실질적으로 알람을 걸어놓고 한다면 눈으로 직접 보고 있기 때문에 대응이 가능하다는 점들도 있어서, 네, 이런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하나가 더 있, 덴트였나? 뭐였지? 이게 아닌데 뭐가 하나가 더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 네, 업비트도 제가 체크를 해놨죠. 아, 이러고 터져서 중앙 매매하면은 한 번 더 갈 수 있다는 거. 업비트랑 지금 선물 매매랑 지금 차트가 모양이 다르긴 한데 기본적으로 얘가 올랐다는 거는 똑같기 때문에 제가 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해놨던 것 같고, 아, 이거는 전에 해놨던 거죠. 음. 이거는 전에 여기서 해놓은 거죠. 똑같은 거죠. 저번에 말씀드렸지, 거래량 이렇게 터졌을 때 기존 거래량보다 훨씬 많이 터진 거를, 어, 중앙 매매로 잡으면은 이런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거. 네, 음, 이걸 기억하시면 됩니다. 지금 딱 그 다시 그 지점이 왔죠. 네. 네, 요런 매매가 있으니까 요거는 뭐 자세하게 뭐 지금 내용을 다루진 않았지만 다음번에 뭐 요 내용을 자세하게 한번 다룰 기회가 있으면 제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아, 힘이 좋네요. 이거 좀 가겠는데요. 저도 지금 이거 수익을 채, 제일 처음에 한 이쯤에서 잡아서 여기까지 갔을 때 수익을 많이 봤었거든요. 음, 근데 소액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뭐 큰 수익은 아니었지만 퍼센트가 뭐 거의 몇 프로였지? 오백 퍼센트가 다 됐었나? 퍼센트가 컸었어요. 음, 그리고, 어, 내려와 준 거 여기서 제가 다시 한번 사서 위로 올랐을 때 다시 한번 수익 내고, 그 다음에 제 차 내려올 때 숏으로 다시 한번 수익을 냈었고, 그 다음에 제가 다시 여기서 롱을 잡았죠. 어제. 오늘 새벽이죠. 음. 어, 매물대 돌파해주네요.
음, 여기에 돌파하게 되면 요 선에서 한번 걸릴 거고, 그 다음에 뭐 여기 부분이겠죠. 여기는 매물대 지금 체크 안 해놨지만 어, 이 부분이겠죠. 여기 요 선 일 점 이구 정도, 음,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일단은 그렇게 됐고요. 어, 지금 비트의 무-, 무빙 자체가 여기 지금 중간 지켜줬네요. 보면 그죠? 어, 이이사 아직 안 깨고 중간 지켜주는 모습. 그 다음 매물대 같이 겹쳐 있잖아요. 여기 어, 이칠 이일팔 점 구 여기 매물대 같이 겹쳐있는 구간을 좀 지켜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검정색선 두꺼운 검정색만 좀 뚫어주면, 요게 사사팔일 선이거든요. 사사팔을 좀 뚫어주면 음, 한 번 더 크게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는 힘은 있어 보입니다. 근데 여기를 뚫지 못하면 재차 하락이 또 나오겠죠. 일단은 지금 롱이다 숏이다 보는 것보다는 중요한 매물대를 돌파하냐 지지하냐 그게 더 중요해 보여요. 그래서 요 부분들을 확인하는 거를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어, 저는 여기를 뚫거나 밑으로 뚫을 때까지는 비트는 포지션 안 잡을 계획이에요. 지금 저는 중간, 너무 중간 쪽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그거는 보지, 비트는 지금 포지션 안 잡을 계획이고, 알트만 자리가 나오면 단타를 좀 할 예정이에요. 어제는 제가 저녁에 단타를 못했고, 어, 오전에만 몇 번 하고 저녁에는 일 때문에 못하고요. 좀 피곤해서 자고 일어났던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나서 <laughs> 못하고, 오늘 새벽에, 어, 위치가 좋은 것들이 좀 많았는데 제가, 어, 하나만 좀 이거 에이알비만 잡고 진행했는데 다행히도 많이 올라와줘서 수익률은 괜찮은 편이 지금 백사십 퍼센트가 아마 넘었을 거예요. 그리고 지티씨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평단쯤이네요. 그래서 요거는 많이 내려와 있고 더 이상 판매될 물량이 없다고 제가 판단을 하고 구름이 얇아졌기 때문에, 그리고 구름을 첫 번째 돌파가 실패, 실패했다가 두 번째 돌파하는 가능성이 보여져서, 음, 이런 모양이 보여지길래 상방으로 베팅을 한 거죠. 그래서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볼린저 하단까지 한 번 더 매수 기회를 보고 있기 때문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coughs> 삼월달 지금 뭐 한 삼 일 남았죠? 오늘 포함해서 삼 일 남았는데, 어, 삼 일 동안 저도 수익률을 최대한, 어, max로 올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삼월달 마감 모두 잘 하시길 바라고요. 어, 사월달이 되면 이제 저희 소통방도 이제 소통방 카카오톡 오픈 카카오톡으로 바꿨기 때문에 소통은 거기서만 저희가 하고 있고, 시그널방 그대로 시그널방 유지 중입니다. 그래서 어, 제 영상을 보시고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혹은 혼자 매매할 때 너무 재미없게 매매하시는 분들, 혹은 좀 외로우신 분들, 그리고 뭐 근거나 타점이 너무 불명확하신 분들은 어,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들어오신 방법이 있으니까 간단합니다. 그래서 전부 다 무료니까 들어오셔서 같이 저희랑 재밌게 소통하시면서 어, 매매하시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아직 안 들어오시고 고민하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같이 시그널도 보시고, 자, 관점이나 타점도 같이 의논하는 시간이 있으니까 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뭐 영상은 요걸로 마치고요. 어, 요즘에 특별한 내용이 왜 없냐, 없냐면 비트가 그래요. 사실 비트가 지금 특별한 게 없이 지금 움직이고 있고, 음, 그리고 제가 지금 테스트 중인 시그널이에요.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 것들은 내 추세, 어, 변곡을 나타내주는 시그널들인데, divergence를 뺀 게 아니고 지금 여기 흐리게 보이는 이 백그라운드 선이 다이버전스 표기거든요. 제가 바꿔놨어요. 너무 눈이 아파서 바꿔놨거든요. 그래서 divergence는 따로 떠 있고, 지금 단타를 진행할 수 있는 시그널을 제가 따로 개발 중인데 아직 테스트가 완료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제가 테스트로만 해놓은 건데 승률이 나쁘지 않아서 지켜보고 있는 중입니다. 네, 일단은 그렇게 보고 있고, 어, 추가적으로 뭐 무빙이 있거나 이슈가 있으면 제가 따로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저는 사실 외부 이슈는 많이 신경 안 쓰는 편이라 큰 내용 아닌 다음에는 어, 그냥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네, 그 점 참고해 주시고, 네, 오늘도 어, 항상 성투하셔서 익절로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이나 어, 이메일로 따로 주시면 되고요. 어, 오늘도 항상 성투하시고 익절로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